오늘은 2024년 11월 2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반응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반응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인 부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반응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인 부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여 52kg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여 52kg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여 52kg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마크미노기니의 투자 시스템을 온전히 나의 것으로 만들어 100억을 벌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마크 민오빈이 투자 시스템을 완전히 나의 것으로 만들어 0억을 벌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마크 민오빈이 투자 시스템을 완전히 나의 것으로 만들어 백억을 벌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서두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1억 이상의 자본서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통일이장너모로탁 트인 전경이 바라보이는 멋진 집에서 사랑하는 나의 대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멋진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서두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1억 이상의 자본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토요리 창 너머로 탁 트인 전경이 바라보이는 멋진 집에서 사랑하는 나의 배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멋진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소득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1억 이상의 자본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터일리 장롱으로 탁 트인 존경이 바라보이는 모친 집에서 사랑하는 나의 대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모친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내가 지은 도서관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찬란한 희망을 안겨주는 자기개발 강사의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내가 지은 도서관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찬란한 희망을 안겨주는 자기개발 감사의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내가 지은 도서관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찬란한 희망을 안겨주는 자기개발 감사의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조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온전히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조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온전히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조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온전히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 환하게 웃으며 대단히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창조합니다. 나는 오늘 환하게 웃으며 대단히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창조합니다. 나는 오늘 환하게 웃으며 대단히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창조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상 모든 곳에 감사합니다. 고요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신임을 알라. 고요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신임을, 알라. 고요히 있으라. 그리고, 내가, 신임을, 알라.